오늘은 우리 교회 설립 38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정말로 지난날 이 제단 위하여 수많은 날 동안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기도하고 힘쓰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38년의 시간이 지났지만 우리의 남은 여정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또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우리는 앞으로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좋은 소문이 나야 할 텐데 말입니다. 회사가 흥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에 대하여 좋은 소문이 나야 합니다. 사람이 어디든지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 대하여 소문이 좋아야 추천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소문이라고 하는 말은 기업에서는 좀 고상하게 이야기를 하면 홍보요, 광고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홍보와 광고 중에 아주 특별한 광고가 하나 있죠. 미국의 슈퍼볼이라고 하는 이 미식 축구는 두 리그가 딱 한 판을 통해서 승자를 가리게 되는데, 보통 시청률이 어떻게 되는가 하니 70%, 미국 전역의 70%가 슈퍼볼 미식 축구를 구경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하프타임에 광고를 하게 되어지고 공연을 하게 되어지는데 그 광고가 1초에 광고료가 얼마인고 하니 2억이 든다고 합니다. 2억 있습니까? 놀라도 안 하네요. 1초에 2억, 눈 깜짝할 사이에 2억. 그래도 광고를 하기 위하여 사람들이 줄을 서서 과연 이번에는 어느 회사에 광고를 할 것인가. 2억이 드는 그 광고 1초 동안 10초는 20억입니다. 사람들이 이만큼 광고와 이 소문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코카콜라 광고를 하면은 사람들이 아이고 재미있는데 웬 광고를 하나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소문을 듣고 홍보를 듣고 하게 되어지면은 목이 마르면 야, 그 콜라, 코카콜라 사오너라. 사람들 마음속에는 늘 눈으로 봤던 그 귀로 들었던 그대로 좋은 인식이 그렇게 전달되어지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38년을 맞은 우리 교회가 이 소문이 중요한데 과연 좋은 소문이 나야 할 텐데 교회는 여러분, 이런 외형적인 소문뿐만 아니라 실제적으로 교회는 소문으로부터 교회가 시작이 되어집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하는 곳이 아닙니까? 복음이 무엇입니까? 복음은 복된 소식을 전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복된 소식이 무엇입니까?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오면 죄 용서함을 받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핵심 메시지인데 이 소문을 전하는 것이 바로 전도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소문을 많이 퍼뜨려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교회를 소문을 이렇게 좋은 소문을 내야 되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전도하는 것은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전도하기 위해서 존재하는데 좋은 소문을 퍼뜨려야 되는데 이 악한 사단은 교회에서 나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합니다. 어떤 소문을 퍼뜨리겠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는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유, 나 교회 다녀봐도 아무것도 그게 좋은 게 없더라. 교회 다니는 사람 내가 봤더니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은지 나는 교회를 절대로 다니지 않을 거야. 아유, 저 교회 자기들 하는 것 봐. 나쁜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리고서 이제는 방송국이나 이 단체에서 아이고, 교회가 이 비리가 있습니다. 교회가 문제가 있습니다. 교회 이거 바로 깨어져야 합니다. 뭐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그렇게 사탄은 나쁜 소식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습니다. 문제는 누가 사탄에게 이용당하여 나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될까요? 바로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집의 치부와 아픔과 나쁜 소식을 전하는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아, 이 교회 말이지 내가 다녀봤더니 교회는 나빠, 교회 그 사람 말이지 문제가 많아, 교회가 썩어 빠져서 교회가 그렇게 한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이래서 되겠습니까? 하고서 이렇게 외치는 사탄은 이것을 즐기고 있는 것입니다. 좋든 나쁘든 소문이라는 것은 좋은 소문이 나야 할 텐데 나쁜 소문이 나게 되어지면 교회는 더 이상 복음의 그 소문이 나지 않고 나쁜 소문이 나게 되면 교회는 더 이상 문을 닫을 수밖에 없고 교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목사님, 나쁜 것은 말해야죠. 맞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가정 속에서 만약에 어제 저녁에 여러분의 아버지가 술을 먹고 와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폭행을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말이야 술을 먹고 와서 폭행해서 이 가정이 틀려버려서, 그러면 아이고 그 가정 콩가루 집안이구나. 아이고 우리 어머니 말이야 바람나서 큰일 나서. 여러분 그 가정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아이고 엄마가 바람났으니까 저 자식도 그렇겠지. 누워서 침을 뱉는 격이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우리 형이 장학금을 탔는데 사람들이 축구한다 축구한다. 사실은 우리 형 장학금을 타긴 했고 합격하긴 했지만 고해 가해 받았다? 그래? 그게 뭔데? 아, 쪽집게 가해 받았지. 누구든지 그거 하면 다 할 수 있어. 여러분, 그러나 가정의 치부와 아픔은 어떻게 합니까?
가능하면은 아무리 아파도 아무리 힘들어도 나쁜 소문은 덮어서, 그래, 그래도 우리 가정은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아이고, 그런 소문이 들었어요. 아이고, 어떡하나. 왜 그런 소문이 나갔을까? 우리 가정 그래도 애를 쓰는데, 좀 힘을 쓰는데 왜 그렇게, 누가 그렇게 이야기했을까? 이게 우리들의 심정이 아닙니까? 여러분, 교회는 똑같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아파할 수밖에 없고 힘들어할 수밖에 없고 상할 수밖에 없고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도 사탄은 끊임없이 나쁜 소문을 내려고 애를 씁니다. 오늘 본문에 봤더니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하니, 이 소문이 어디까지 났는가 하니 마게도냐와 아가야까지 소문이, 데살로니가 교회까지 교회가 소문이 들렸습니다. 그것이 본문 오늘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소문을 듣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소문이 고린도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내가 그것을 생각해보니 너무 감사하고 너무 기쁘구나. 사도 바울이 좋은 소문이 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정말로 좋은 소문이 나야 합니다. 아, 그 교회는 말이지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야. 그 교회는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교회야. 그 교회는 장로님들이 얼마나 인자하고 장로님들이 얼마나 헌신적이고 그 교회는 우리 성도들이 모든 사람이 할 것 없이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있어. 어느 누구든지 그 교회 가기만 하면 위로를 얻을 수가 있어. 그 교회 가기만 하면 신이 나. 그 교회 가기만 힘이 나. 할렐루야. 데살로니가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였다 그 말입니다. 자, 데살로니가의 교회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그와 같은 소문이 났을까요? 첫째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사도 바울에게도 기억이 잊어버리는 교회가 아니라 기억되어지는 교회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너희 무리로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희를 말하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생각하면, 자, 한 사람 한 사람 감사의 제목이 생각나고 기억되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저도 지난날 참 기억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참 감사한 사람들입니다. 고마운 사람들입니다. 예전에 제가 미국에 참 어렵고 힘들 때에 세탁업을 하셨던 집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늘 언제나 저에게 찾아와서, 목사님, 제가 세탁업을 이렇게 열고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 오는 손님은, 매일 첫 번째 오는 손님은 그것을 내가 다 모아두었다가 일주일 지내는 내가 이 신학생을 어느 신학생을 돌고 기도하다가 그것을 이렇게 책값이라도 용돈이라도 준다는 거예요.
제가 그것을 어느 날 한 받았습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야, 참 귀한 사람이구나. 세상에 그렇게 사시는 분도 있구나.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기억되어집니다. 여러분, 기억이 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리멤버라고 하는 것이 기억 아닙니까? 멤버가 다시 멤버가 된다. 옛날에 공동체를 만들고 군의 친구들 우리 잊어버리지 말자 했지만 여러분 세상 살아보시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기억되어지는 사람은 다시 리멤버, 다시 공동체가 되고 다시 조직이 되고 같은 의미를 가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억되어지는 사람, 도무지 이 사람들에게 무엇이 과연 사도 바울에게 기억되어졌는가? 오늘 본문은 3절 이하에 그와 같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하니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믿음에는 역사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사랑에는 수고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소망에는 인내가 있어야 소망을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교회는 이와 같은 교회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 기억되어져서 정말로 좋은 소문이 각처에 마게도냐와 아가야까지 그와 같이 멀리 멀리 그 교회 참 좋은 교회야. 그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야. 그 교회는 사랑의 헌신이 있는 교회야. 그 교회는 소망의 인내가 있는 교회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역사가 무엇입니까? 내가 한번 죄하고 기도해서 저 사람 믿음 있구나가 아니라 믿음의 연속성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고 직분을 한번 받을 때는 눈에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나 같은 사람 쓰셨습니까? 라고 감동하고 은혜가 넘치지만, 그러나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끝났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이미 식어버렸습니다. 지난날에 가졌던 연속성이, 믿음의 연속성이 점점 점점 옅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 믿음이 계속하여 한결같이 끊임없이 계속하여 연속하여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포항 푸른숲교회 신앙의 삶을 살아가며 믿음의 연속성을 가지고 역사를 가질 수 있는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는 사람은 온몸과 마음을 다하여 헌신하고, 이것은 시간성을 말하고 역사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노아를 보십시오. 하나님께 부름받아서 노아는 산 위에다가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말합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 무슨 방주를 만드냐고. 그러나 노아는 끊임없이 한번 하나님 앞에 받았던 그 프로젝트를 가지고, 소명을 가지고 끊임없이 내 사명은 방주를 만드는 것이다. 마지막까지 방주로 끝마칠 때까지, 자기 사명 다할 때까지 한결같은 믿음의 역사를 가진 사람이 노아였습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났습니다.
그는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것이 아니라 마지막 그의 끝을 보십시오. 어떻게 얻었던 아들 이삭이었습니까? 그런데 그 이삭을 마지막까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 이삭을 드렸더니 이제야 내가 너의 믿음을 알았다 하고 이와 같이 믿음에 인정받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한 번 믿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믿음의 역사가 계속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기억되어지는 사람입니다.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한결같은 사람, 믿음도 한결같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사랑의 수고가 있는 교회였습니다. 이 사랑에는 반드시 수고가 따릅니다. 부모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일평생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고 애쓰는 것, 그거 마다하지 않습니다. 밥을 먹을 때도 자식이 울면 밥 먹는 것을 그만두고 자식을 돌보는 것이 부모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랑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이 땀 흘려보십시오. 이곳에서 정말로 헌신해 보십시오. 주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가 있었습니다. 6절에 봤더니 데살로니가 교회 예수 믿는다는 사실 때문에 많은 환난이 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그만 문제가 환난이 옵니다. 나쁜 소문이 돕니다. 누가 그렇대, 누가 그렇대. 그러면 예수 믿다가도 마음이 흔들리고 시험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요동하지 아니하고 한결같이 소망을 바라보고 처음 내가 하나님께 받던 그 사랑을 가지고 인내하며 참고 견뎌내고 이겨내고 할렐루야. 소망이 있으면 여러분 인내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소망 중에 기다릴 줄 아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던 것입니다. 그 교회 갔더니 정말로 내가 봐도 어렵고 힘든데 사람들이 견뎌내는 거 봤더니 참 대단하구나. 이게 기억이 되어지고 이런 교회가 소문이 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가게가 보통 맛집이라는 것이 그냥 맛집이 되겠습니까? 명문 가문이 그냥 명문 가문이 되겠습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도 수많은 하나님의 주신 소명을 받은 교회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쓰시고 모두가 쓰시겠지만 우리가 어떻게 응답하냐에 따라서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농부는 추수하는 소망을 가지고 땀을 흘리고 애를 씁니다. 학생은 앞으로 있을 시험을 앞두고서 명절이든지 주말이든지 자기의 시간을 포기하고서 거기에 집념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소문난 교회, 좋은 교회는 좋은 재료가 들어가도 그냥 썩일 수도 있지만 좋은 교회가 들어가도 거기에 모든 사람들이 좋은 수고와 애씀과 자기의 헌신이 들어가도 그렇게 만들어갈 때 좋은 교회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이렇게 우리 교회가 소문난 교회가 되는 일에 함께 할 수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는 성령의 능력이 있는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5절에 볼까요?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여러분, 교회는 성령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교회 믿는 사람은 확신을 가지고 믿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리는 방법이 여기에 나오는 세 가지입니다. 능력이 있어야 세상을 살립니다. 성령에 충만해야만 이 세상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내 안에 확신이 있어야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소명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세미나 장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말씀을 듣고 토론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가부를 묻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듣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내 주장이, 내 의견이 반영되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영적인 주유소가 교회인 것입니다. 이곳에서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곳에 오셔서 주의 성령을 충만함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곳에서 능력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곳에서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은 성령의 역사가 진행되는 그런 역사서였습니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더니 예전에 도망가고 옛날에 어렵고 힘들면은 회피했던 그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을 전하니까 제발 예수 이름 전하지 말라고 사람들을 잡아 가두어 놓고 매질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마음에 능력이 있고 이들 마음에 성령이 충만하고 그 마음에 확신을 갖게 되어지니 그들은 확신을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서도 우리 포항 푸른숲교회가 이와 같은 소문이 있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은 확신 있는 사람들이 다니더라. 그 교회 다니는 사람을 봤더니 세상 속에 있지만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그 교회에 있더라. 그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뭔가는 모르지만 능력 있는 사람들이 그 교회에 다니더라. 여러분, 우리가 교회 출입하면서 이와 같은 능력을 받으셔야 합니다. 3일 전에, 이전에 예전 벌써 한 15년 전에 있던 교회, 제가 첫 담임 목회지였죠. 80을 먹고 90을 먹은 우리 권사님 두 분과 안수 집사님 한 분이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분이 제가 당시 처음 부임할 때 교회 그분이 예배를 드리는데 제일 뒤에 앉아서 그분이 얼굴이 눈에 들었습니다. 그분의 얼굴은 새카맸습니다. 왜 저렇게 숯처럼 까맣을까? 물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소문에 들어봤더니 그분이 위암이 드셨던 것입니다. 이제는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얼굴이 새카맣고 키도 작고 그 정말로 세상의 노인 중에 그런 노인이 세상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20년이 지났습니다. 그분의 얼굴을 봤더니 어린 아이처럼 얼굴이 하얗고 그리고 얼마나 밝아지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당시에 그분이 예수를 믿고 얼마 있지 않아서 예수 믿지 않는 남편이 또 예수를 믿고, 그리고 딸이 예수를 믿고, 난 또 그 딸의 그 사위가 예수를 믿고, 그렇게 그 가정이 모두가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제가 물어봤습니다. 권사님, 제가 예전에 그 소문은 듣긴 들었지만은 어떻게 그때 얼굴이 그렇게 새카맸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하얗게 보였습니까? 제가 3일 전에 들었던 우리 4층 카페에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목사님, 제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배를 드렸는데 나도 모르게 뜨거운 마음, 뜨거움이 내 몸에 가득하게 채워지니 배꼽밑까지 온몸이 불같이 달아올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부터 그 다음 날부터 밥맛이 회복이 되어지고 소화가 잘 되어지고, 그때부터 얼굴이 검았던 얼굴이 점점 점점 휘어지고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이와 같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이와 같은 믿음의 확신을 가진 자들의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마지막 시대 속에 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부흥은 성령의 능력에 달려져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제는 교회 시대는 끝이 났다. 이제는 모든 성도들이 다 등록하는 사람이 없다. 이제는 교회마다 문을 닫는다. 이제는 더 이상 교회 역사는 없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보다도 이 모습의 모형을 보여주는 미국 교회를 보면 물론 그렇습니다. 옛날에 화려했던 크리스탈 수정교회라고 해서 그 영광이 있었던 그 교회도 사람들에게 팔려갈 정도로 교회들이 다 어려움에 처했습니다만, 그러나 지금도 미국에는 언제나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를 조사해 봤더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가 지금도 옛날보다 더 크게 부흥하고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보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져야 할까요? 아, 포항 푸른숲 교회 갔더니 그곳에서는 능력이 임하는 교회다. 포항 푸른숲 교회 갔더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교회다. 그 교회 갔더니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믿음에 대하여 확신을 가진 사람들이 그곳에 출석하는 교회다. 할렐루야. 여러분, 사람들은 절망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부정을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소극적으로 말합니다. 목사님, 요즘 세상에 그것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역사를 거슬려서 그와 같이 역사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결코 사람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날 장로님도 기도해 주셨지만 닭장교회에서부터 시작됐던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오늘 여기까지 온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스가랴 4장 6절의 말씀해 보십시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오늘 본문 6절에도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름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 마음속에 지난날 예수님을 핍박했지만 자기의 모든 것들을 분토로 여기며 주님께 올인했던 것은 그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고 그 마음속에 능력이 있었고 그 안에 성령께서 있었기 때문에 바로 사도 바울이 원하셨던 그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소문이 많이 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좋은 소문이 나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자체가 소문이 나는 것보다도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의 소문이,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앞에 오면은 이와 같이 모든 죄인도 용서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와 같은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영적인 주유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차라 할지라도, 아무리 그 차가 비싼 차라고 할지라도, 새 차라고 할지라도 기름이 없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 영적인 주유를 이곳에서 충만하게 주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와 같이 성령의 내비게이션을 따라 원하시는 곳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달려갈 때 우리의 그 걸음을 다 감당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포항 푸른숲교회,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있는 교회, 성령이 함께하는 교회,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힘, 그리고 이들은 오로지 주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힘들어도 어려워도 손을 잡고 환난을 이겨내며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아무쪼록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사람들에게 기억되어지는 좋은 소문이 여러분의 입을 통하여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증거되어지고 여러분 또한 이곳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고 내가 예수님을 믿었더니 하나님 이런 은혜를 주셨다 간증하는 교회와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